2025년 10월 7일 화요일 또 리셋데이가 밝았고요. 또 오늘은 추석 연휴의 일단 공식적인 연휴는 마지막 날이고 내일도 계속 쭉 연휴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 또 디비전 계속 달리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일단 이번 주에는 어떠한 내용이 새롭게 나왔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프로젝트입니다. 이번 주 주간 프로젝트는 DC 중부로 되어 있어서 미션으로는 은행본부, 질병통제본부, 그 다음에 얼음 이상 난이도의 요새 임무 완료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컨스티튜션 홀, 서부 다운타운, 백악관 활동 완료로 플레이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주 주간 전설은 타일드 베이슨이 되어 있고요. 주간 SH 징발, 최정상, 여러가지 프로젝트가 있고요. 여전히 이제 레인보우 식스 시즈 이벤트 패스 프로젝트랑 갖가지 프로젝트들이 계속 지속되고 있으니까 이거 아직 다 못하신 분들은 빠르게 플레이 하셔가지고 보상들 얻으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 주간 PVP는 다크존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침입 임무입니다. 이번 주 침입 임무는 그랜드 워싱턴 호텔, 국립 미국사 박물관, 그다음에 뷰포인트 박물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침입 요새로는 디스트릭트 유니언 경기장이 되겠습니다. 추격전 정찰 다섯 번째 이야기가 오픈이 되었습니다. 정찰 다섯 번째 이야기 활동 1은 서브 다운타운이나 컨스티튜션 홀에서 통제점 해방하기, 활동 2는 자원호송대 활동 완료하기, 활동 3은 캠퍼스 보호관에게 보호장구나 무기 판매하기가 되겠습니다. 시즌 이벤트입니다. 여전히 레인보우 식스 시즈 이벤트 패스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의상 다 못 얻으신 분들은 이번 주에 플레이 하셔가지고 의상 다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외에는 아직 오픈된 내용은 없고요. 10월 10일에 브랜드 섀도우라는 이름으로 또 다른 이제 이벤트가 오픈될 예정이니까 요것도 기다리셨다가 또 플레이 하시면 좋을 듯 하겠습니다. 여러분, 신규 번들이 나왔습니다. 키론 번들이라고 해서 스콜피오에 장착되는 새로운 무기 스킨이 되겠습니다. 이게 보시면은 스콜피오를 통해 가지고 얻을 수 있는 여러가지 상태 이상 효과가 LED 화면같이 나오는 모습을 또 보실 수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보시면 좋을 듯 하고요. 자, 블랙아웃 번들이라는 또 번들이 새롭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무기 스킨과 그다음에 마스크, 악을 보지 말지어다 라는 마스크까지 있으니까 이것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루나 번들 여전히 판매되고 있고, 대형 위협이라는 번들이 이거 지난 시즌에 나왔던 것 같은데 이번에 다시 복각이 되었네요. 그래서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근데 마스크가 그렇게 예쁘진 않네요.
그래서 저도 안 샀나봐요. <laughs> 자, 백악관 상점입니다. 학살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헤드헌터가 달려있는 네임드 조끼가 되겠는데 hot shot build나 저격총 빌드에 주로 많이 사용되니까 없으신 분들은 한 번쯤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스킬 회복만 무기 조작력으로 바꾸셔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이외에는 특별한 건 따로 보이진 않네요.
Here, Agent.
클랜 상점입니다. 라부아지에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전격 베이스에 완벽한 충격요법이 달려있는 네임드 백팩이 되겠는데 속성이 좀 아쉽네요. 이게 속성만 상태 이상 효과 같은 형태로 달려있다고 하면은 뭐 CC build나 아니면 CC 딜탱 build, CC 탱커 빌드 형태로 좀 운영도 가능하긴 하는데 속성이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네임드로는 선지자 판매하고 있는데 이거 숙다 완료 용도로만 구매 기부해주시면 될 듯 합니다. 그 이외에 정의대상 방어도 12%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의대상 방어도 이거 없으신 분들은 혹은 11%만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 클랜 상점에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운트다운 상점입니다. 왕문세자, 밤의 주시자, 보이지 않는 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왕문세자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하트브레이커 빌드에 꽤 사용이 되긴 하는데요. 밤의 주시자나 보이지 않는 손 같은 경우는 그렇게 사용되진 않는 친구라서 굳이 구매하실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요. 아니면 숙다 완료 용도로 구매하셔서 부무장 정도로 착용하셔가지고 숙다 완료 용도로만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극장 상점입니다. 이글의 소나기 판매하고 있습니다. 무기조작력 15%가 달려있는 즈비아투카 베이스의 네임드 장갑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소총 빌드 만들 때 가끔 사용되니까 없으신 분들은 하나 정도 구매해 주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합스부르크 장갑이 지금 생명력이 max로 나왔네요. 이거 라이브러리 등록 아직 안 되신 분들은 등록 용도로 보시면 좋을 듯 하고요. 그 이외에 뭐 따로 특별한 거는 보이진 않네요. 자, 캠퍼스 상점입니다.
Welcome, Agent.
블루투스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완벽한 따가운 지성소가 달려있는 네임드 저격총이 되겠는데 이것도 숙다 완료 용도로만 구매해서 기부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 특별한 거는 따로 보이진 않네요. 다음 캐슬 상점입니다. 여기도 밤의 주시자 판매하고 있네요. 이거 숙다 완료 용도로만 구매 기부해주시면 될 듯 하고요. 그 이외에 따로 네임드는 보이진 않고 있고 요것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부 다크존입니다. 학살극 판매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세디스가 달려있는 named 경기관총인데 이것도 굳이 다크존에서 구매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 이외에 특별한 거는 없네요. 남부 다크존입니다. 무정부주의자의 비결 판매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사악함이 달려있는 named 백팩이 되겠고요. 이것도 굳이 다크존에서 구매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 이외에 여기도 딱히 볼 건 없네요. 서부 다크존입니다. 화합 판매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동기가 달려있는 소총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굳이 다크존까지 오셔서 파밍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 이외에도 모듈에서 뭐 좋은 건 딱히 없군요.
Hey there, you got something to trade?
자, 뉴욕 시라쿠사 상점입니다. Named는 판매하지 않고 있고요. 따로 수치값이 max값으로 나온 것도 딱히 없네요. 이거 뭐 무기 특수효과 정도만 확인하셔가지고 라이브러리 등록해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로이 베니테즈 상점입니다.
Hey, agent.
여기도 named는 없네요. Named는 없고 그렇게 추천드릴 만한 친구도 딱히 없습니다. 여기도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Accept my sword.
자, 브루클린 마커스 상점입니다. 여기도 named는 없고요. 네, 없네요. 딱히 볼 게 없습니다. 자, Trello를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Trello를 통해 가지고 디비전 제작진들이 지금 어떤 걸 하고 있는지, 어떤 게 버그가 있는지 이제 알아볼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일단 investigating, 그러니까 조사되고 있는 내용 보면은 이제 여정에 대한 게 있네요. 여정 미션 2가 아직도 여정 미션 8에서 완료가 되지 않는 게 아직도 있고요. 이거 그 sanitation 활성 조정을 사용했을 때 그 캐릭터가 매우 밝게 <laughs> 보여지는 버그, 그 다음에 그 기어의 염색이 제대로 장비되지 않거나 뭔가 이런 버그가 있다, 보여지는 버그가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도 지금 조사되고 있고, 최정상 관련한 버그, 그 다음에 loadout에서 이제 보여지는 버그, 그리고 Player are unable to redeem reward for Summit Combat Mastery. 아, 서밋에서, 그러니까 최정상에서 보상이 제대로 들어오지 않는 버그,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조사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in progress는 현재 이제 진행 중인 거죠. 과거 추격전에서 과거 추격전에서 이제 해금하지 않았던 조정에 대해서 발동이 안 되는 거가 있나 봐요. 그래서 이것도 발동이 되게끔 하려고 하는 건데 Plan for Year 7 Season 2.2, 다음 이제 지금이 Year 7 Season 2.1이거든요. 점 1인데 지금 점 2에서 이제 고칠 예정이다 하고 있고, 보복에서도 뭔가 이제 버그가 있는 건데 이것도 고칠 예정이라고 하고요. 보복 완료 보상에서 나오는 경험치에 대해서 시즌 경험치가 제대로 작동 안 되는 거, 이것도 문제가 있죠. 그러니까 보복은 열심히 하는데 시즌 레벨이 안 올라가요. <laughs> 이것도 문제가 있고, 그리고 맵의 플레이어가 정확한 위치로 보여지지 않는 부분, 이게 지금 고쳐질 예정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Fix Live는 다 고쳐진 내용들이니까 Investigating이랑 In Progress 이게 두 가지만 보시면 돼요. 근데 일단 조사되는 내용 중에서 꽤 예전에 있었던 것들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고쳐지고 있는 중이 아닌 걸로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약간 기술적인 문제가 있나 싶기도 하네요. 이것도 한번 더 지켜보도록 하죠. 자, 그럼 이것으로 이번 주 새롭게 올라온 내용들 모두 살펴봤는데요. 이번 주에는 엄청 막 특별하게 업데이트 내용은 딱히 없었던 것 같고요. 다만 10월 10일에 새롭게 나오는 시즌 이벤트 Brand New 이렇게 있었는데요. 그 이벤트가 이제 브랜드 재료가 기존보다 3배 이상 drop되는 이벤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없으신 장비들에 대한 브랜드 장비에 대한 제작이나 아니면 최적화 등을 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될 것으로 보여지니까 또 그때 이벤트 기간 동안 또 많이 플레이 하셔가지고 디비전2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주간 뉴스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me guess. Pulling short rations again.
They say you gotta bend, you gotta break. Meet the world halfway for your own sake. But every step back steals a little more light, till you're standing in the dark, thinking it's right. Hold on.